40m입니다. 50m입니다. 60m입니다. 안녕하세요. 노건프로입니다. 40, 50, 60m 어프로치를 가장 치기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50m를 내가 일단 좀 쉽게 치실 수 있으시면 40m하고 60m는 훨씬 더 쉽게 치실 수 있는데요. 스탠스는 우리가 30m까지는 양발 사이에 발이 하나 정도 더 들어가져 있는 상태에서 볼 위치는 가운데 정도였었는데요. 여기서보다 오른발을 하나만 더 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 양발 사이에 발이 두 개가 들어가겠죠. 볼 위치는 내 양발 가운데 위치시키시면 좋고요. 손도 가운데 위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운스윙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을 위해서 왼발은 1cm 정도 오른발보다 뒤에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체중을 이렇게 왼쪽에 많이 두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실 필요 없이 손과 공과 내 명치, 가슴이 일직선상에 있게끔 위치해 주시면 올바른 셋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50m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0m를 칠 때 하프스윙까지만 든다고 생각하고 치는데요. 클럽 헤드가 오른발을 지나면서 바로 팔꿈치가 접히고 이 오른손 엄지, 검지 손가락으로 그립의 끝이 공을 바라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비교적 이 클럽 헤드를 쉽게 올리실 수 있습니다. 나의 50m 스윙의 크기와 내 50m 스윙의 템포, 이거를 기억하시는 게 첫 번째인데요. 백스윙을 오른 팔꿈치와 엄지, 검지를 가지고 그립 끝이 공을 바라보게 하프스윙까지 들고 나시면 클럽 헤드가 몸이 사용이 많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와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굳이 체중 이동을 뭐 한다든지 클럽을 과하게 lagging 한다든지 하실 필요 없이 똑같이 그립 끝이 공을 가리키게 하면서 오른 팔꿈치가 약간 지그시 우리가 접어졌던 이 오른 팔꿈치가 지그시 펴진다 생각하면서 몸과 함께 이렇게 쭉 돌아주시는 겁니다. 자, 피니쉬를 보시면 클럽 페이스가 저를 온전하게 바라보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클럽 페이스를 제어하면서 공의 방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40m, 50m, 60m 어프로치를 하실 때 방향은 적어도 내가 본대로는 자꾸 나갈 수 있게끔 하셔야 되는데, 보통 풀 샷처럼 손목의 개입이 많아지시면 공이 좌측, 우측으로 가시는 실수들을 많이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손목의 움직임은 그래도 최소화시키고 오른쪽 팔꿈치를 지긋하게 피면서 이 상체, 이 립 게이지라고 하는 이 갈비뼈를 함께 돌아준다. 이 팔과 상체가 같이 움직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많이 돌아가지 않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정확한 방향성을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50m 스윙을 만들게 되시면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되는 게 스윙의 속도입니다. 40m는 50m를 기준으로 속도를 좀 낮춰주시면 되고, 60m는 50m 스윙을 기준으로 템포를 조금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40m, 50m, 60m 세 가지를 한번 나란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의 템포, 스윙의 속도를 집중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40m입니다. 50m입니다. 60m입니다. 40m, 50m, 60m 분명하게 스윙의 템포가 차이가 있을 건데요. 40m, 50m, 60m를 스윙의 크기로 나누신다기보단 각각에 따라서 40, 50, 60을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나한테 맞는 50m의 스윙 크기와 템포를 만드신 다음에 50m를 기준으로 스윙은 동일하게 하시고 이 손의 액션을 느리게 조금 천천히 움직여주면 스윙 크기가 50m 올라갔어도 내가 40m밖에 안 날아가겠죠? 당연히 속도가 느리니까. 60m를 칠 때는 동일한 50m의 스윙 크기지만 템포가 좀 올라가면 50m보다 10m 정도 더 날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이렇게 낮고 길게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바로 맞기 쉬워요, 공이. 어프로치 하실 때 낮고 길게 이렇게 뒤로 몸이랑 같이 가야 된다고 해갖고 막 길게 빼려고 하지 마시고 거의 이 오른발에서 클럽 헤드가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이 픽업을 팔꿈치로 픽업을 하면서 엄지검지가 공을 바라보게끔 만드시면 이 클럽 헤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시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립 끝이 공을 다시 향하게 하면서 오른팔이 지그시 펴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눌려 맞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팔꿈치만 지그시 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100m 이내에서는 정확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운스윙 때 샷처럼 릴리즈를 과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손목을 과하게 돌리려고 하시는 건, 또는 이렇게 scooping을 유발하실 수 있으시니까 팔꿈치하고 이 엄지검지 요 정도까지만 생각하시고 가리키면서 헤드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죠. 이렇게 지금 제가 보여지는 대로 이렇게 그러면서 프로님 이 뭐야 백스윙을 하면서 코킹도 보여지고 클럽 헤드가 올라가려면 결국에는 손목에 쓰임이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팔꿈치를 접고 엄지검지를 가리키려고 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코킹을 하지 말자. 그러니까 억지로 꺾고 풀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냥 보여지시는 거가 꺾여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꺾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의도적으로 손목을 꺾고 이렇게 푸는 이 손목의 쓰임새를 하지 말자. 50m를 기준으로 스윙의 속도를, 스윙의 템포를 조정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